건물을 너무 높이 지으면 꼭대기가 뜯겨나갑니다. 땅에서 분리돼서 하늘로 날아가 버린다는 뜻이죠. 무슨 영화 이야기 같다고요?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나는 물리 현상입니다. 어느 높이를 넘어서는 순간 건물 윗부분이 우주로 탈출하려 합니다. 네 살짜리 아이가 아빠한테 물었죠. 십억 층짜리 건물을 짓고 싶다고. 아빠는 이게 왜 불가능한지 설명해 주려다가 오히려 소름 끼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황당한 질문 하나로 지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젤리로 탑을 쌓아본 적 있습니까? 작은 젤리성은 쉽게 만들 수 있고 실제로 고급 레스토랑에서 디저트를 그렇게 예쁘게 담아내는 경우도 많죠. 근데 이 젤리성을 점점 크게 만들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위에 젤리를 계속 올리다 보면 어느 순간 맨 아래 젤리가 무게를 못 버티고 찌그러지면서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데, 이게 바로 건물에서도 똑같이 벌어지는 현상이죠. 콘크리트든 철골이든 재료의 강도에는 한계가 있고 그 한계를 넘어서면 아래층이 위층 무게에 짓눌려서 붕괴하게 됩니다. 아무리 튼튼한 재료를 써도 결국에는 한계점이 존재하는 겁니다. 인류는 오랫동안 하늘에 닿고 싶어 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 이야기만 봐도 알 수 있죠. 사람들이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다 신의 노여움을 산다는 내용인데, 고대인들도 이미 끝없이 높은 건물에 대한 욕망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도 마찬가지죠. 당시 기술로 가능한 가장 높은 구조물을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완공 당시 높이가 백사십육 미터였는데 이 기록은 무려 삼천팔백 년 동안 깨지지 않았습니다. 인류가 얼마나 오랫동안 높은 건물에 집착해왔는지 보여주는 증거죠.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높이 팔백이십팔 미터에 백육십삼 층 규모로 이천십 년에 완공됐죠. 이 건물 하나 짓는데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원이 들어갔고 공사 기간만 육 년이 걸렸습니다. 매일 평균 일만 이천 명의 노동자가 현장에서 일했고 콘크리트만 삼십삼만 세제곱미터가 사용됐는데 이 양이면 올림픽 수영장 백삼십이 개를 채울 수 있습니다. 완공됐을 때 전 세계가 경악했는데 그 전까지 가장 높았던 대만의 타이페이 백일보다 삼백 미터 이상 높았으니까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두 배가 넘는 높이입니다.
타이페이 백일도 만만한 건물이 아닙니다. 이천사 년 완공 당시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엘리베이터를 보유하고 있었죠. 분속 천십 미의 속도로 오 층에서 팔십구 층까지 삼십칠 초 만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부르즈 할리파가 이 모든 기록을 갈아치워버렸습니다. 우리나라 롯데월드타워도 오백오십오 미터로 세계 오 위권 안에 드는 초고층 빌딩인데 부르즈 할리파 앞에서는 한참 작아 보이죠. 인간의 욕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지금 제다타워라는 건물을 짓고 있는데 완공되면 인류 역사상 최초로 일 킬로미터를 넘기는 건물이 될 예정이죠. 기술적으로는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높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본의 한 건설회사는 실제로 실높이 사 킬로미터짜리 건물 설계도를 발표한 적도 있죠. 하지만 그 이상 올라가면 본격적으로 젤리 문제가 시작됩니다. 위에서 누르는 하중을 아래층 구조물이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서 건물 전체가 자기 무게에 의해 찌그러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리 강한 철골을 써도 아무리 단단한 콘크리트를 써도 결국 재료 자체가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높이만 문제가 아닙니다. 하늘 위로 올라갈수록 바람이 미친 듯이 강해지죠. 지상에서는 주변 건물이나 산, 나무 같은 것들이 바람을 어느 정도 막아주지만 수백 미터 상공에는 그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지상에서 산들바람이 불어도 오백 미터 상공에서는 태풍급 바람이 불 수 있죠. 타이페이 백일에는 건물 꼭대기 근처에 육백육십 톤짜리 거대한 강철 구슬이 매달려 있는데 지름이 오 점 오 미터에 달하는 이 구슬은 건물이 바람의 한쪽으로 기울면 반대쪽으로 움직이면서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네의 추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건물의 흔들림을 상쇄시키는 원리죠. 이걸 전문 용어로 질량 감쇠기라고 부릅니다. 이천십오 년 태풍 소델라가 대만을 강타했을 때 이 구슬이 역대 최대 폭인 일 미터 넘게 흔들렸는데 덕분에 건물은 안전하게 버틸 수 있었죠. 이 구슬은 관광명소로도 유명해서 전망대에 가면 직접 볼 수 있습니다. 태풍이 오면 이 거대한 구슬이 천천히 흔들리는 모습을 구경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죠. 상하이 타워는 더합니다. 육백삼십이 미터 높이로 중국에서 가장 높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이 건물에는 천 톤이 넘는 균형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페이 백일보다 약 일 점 오 배 더 무거운 장치인 셈이죠. 부르즈 할리파는 아예 설계 단계에서 바람을 고려했습니다. 건물 단면을 보면 Y자 모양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이 Y자가 점점 작아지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하면 바람이 건물 표면을 타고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면서 압력이 분산됩니다. 또한 건물 전체가 이십칠 번의 단차를 두고 계단식으로 좁아지는데 이것도 바람의 소용돌이를 줄이기 위한 설계입니다. 바람이 건물에 부딪혔을 때 소용돌이가 생기면 건물이 좌우로 심하게 흔들리는데 이런 불규칙한 형태가 그걸 막아주는 거죠.
초고층 건물들은 이렇게 매일 바람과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냥 높이 쌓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자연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강풍이 불 때 초고층 빌딩 고층에 있으면 건물이 흔들리는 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부르즈 할리파 꼭대기는 강풍이 불면 최대 일 점 오 미터까지 흔들리는데 이 정도면 방 안에서 물컵이 쏟아질 수도 있는 수준이죠. 물론 구조적으로는 안전하지만 심리적으로는 꽤 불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도 예상 못한 복병이 등장합니다. 바로 엘리베이터죠. 백 층짜리 건물에 살면서 매일 계단으로 출퇴근하고 싶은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당연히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데 건물이 높아지면 필요한 엘리베이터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십 층짜리 건물에는 엘리베이터 두 대면 충분하지만 백 층짜리 건물에는 수십 대가 필요하죠. 부르즈 할리파에는 오십칠 대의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중 일부는 초속 십 미터로 움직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엘리베이터 중 하나입니다. 일 층에서 백이십사 층 전망대까지 올라가는데 고작 일 분밖에 안 걸리죠. 상하이 타워의 엘리베이터는 더 빠릅니다. 초속 십팔 미터로 시속으로 환산하면 약 육십오 킬로미터인데 도심도로를 달리는 자동차 속도와 맞먹죠. 이 엘리베이터를 타면 귀가 먹먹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너무 빨리 올라가서 기압 변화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비행기 이착륙할 때 귀가 먹먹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우리나라 롯데월드타워도 초속 십 미터짜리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지하 이 층에서 백이십일 층 전망대까지 올라가는데 약 일 분이 걸립니다. 근데 엘리베이터가 많아지면 당연히 엘리베이터 통로도 많아져야 하죠. 그러면 정작 사람들이 사용할 공간은 줄어들게 됩니다. 엘리베이터 한 대당 필요한 통로 면적이 있고 기계실 면적도 있고 대기 공간도 있어야 하니까요. 실제로 초고층 빌딩들은 환승 전용층을 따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하철 환승하듯이 저층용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고층용 엘리베이터로 갈아타야 하는 구조죠. 부르즈 할리파의 경우 사십삼 층, 칠십육 층, 백이십삼 층이 이런 환승층으로 사용됩니다. 건물을 너무 높이 지으면 엘리베이터 통로와 환승 공간이 건물 대부분을 차지해버리고 정작 방은 거의 없어지는 웃긴 상황이 벌어지죠. 어떤 계산에 따르면 특정 높이를 넘어서면 건물 전체가 엘리베이터 통로로만 가득 차고 사무실이나 주거 공간은 한 평도 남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건물을 지었는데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다니 아이러니하죠. 현실적으로 가장 큰 벽은 역시 돈입니다. 부르즈 할리파 하나 짓는데 이조 원이 들었는데 몇 킬로미터짜리 건물을 지으려면 수십조 원은 기본이죠. 현재 기술로 못 짓는 건 아닌데 아무도 안 짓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한 돈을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타이틀 외에는 실용적인 가치가 없으니까 투자자들이 관심을 안 가지는 거죠. 두바이나 사우디아라비아처럼 국가 이미지 홍보 차원에서 짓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도 일 킬로미터 수준이지 몇 킬로미터짜리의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을 곳은 없습니다. 유지 보수 비용도 어마어마합니다. 부르즈 할리파의 외벽 유리창은 총 이만 사천 개가 넘는데 이 유리창을 청소하는 데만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 걸리죠. 청소가 끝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니까 일 년 내내 유리창 청소만 하는 셈입니다. 청소 인력만 해도 수십 명이 필요하고 특수 장비도 갖춰야 하죠. 두바이의 뜨거운 날씨 때문에 에어컨 가동에도 엄청난 전력이 소모되는데 하루 평균 전력 소비량이 일반 가정 수만 가구가 쓰는 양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억 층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일반적인 초고층 빌딩이 대략 백 층 정도 됩니다. 부르즈 할리파가 백육십삼 층이고 롯데월드타워가 백이십삼 층이니까 백 층을 기준으로 잡으면 계산하기 편하죠. 백 층짜리 빌딩 백 개를 수직으로 쌓으면 만 층짜리 건물이 됩니다. 이 건물의 높이는 대략 우주의 경계선이라 불리는 카르만 라인 바로 아래까지 올라가죠. 카르만 라인은 지상 백 킬로미터 높이에 있는 가상의 선인데 국제항공연맹에서 정한 우주와 대기권의 경계입니다. 이 선을 넘으면 공식적으로 우주에 갔다고 인정받죠. 이 만층짜리 건물을 초대형 빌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엄청나게 높아 보이지만 문제는 십억 층에는 아직 한참 멀었다는 겁니다. 만층은 십억의 십만 분의 일밖에 안 되죠. 십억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일 초에 한 층씩 올라간다고 치면 십억 층을 다 올라가는데 약 삼십이 년이 걸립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십이 년을 가야 꼭대기에 도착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초대형 빌딩 백 개를 또 쌓아봅시다. 백만 층짜리 초초대형 빌딩이 탄생하는데 이 건물은 지구 표면에서 너무 멀리 뻗어나가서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우주 쓰레기와의 충돌이죠. 국제우주정거장 같은 건 조종 능력이 있으니까 건물을 알아서 피해가겠지만 우주에는 고장난 위성 조각이나 로켓 잔해 같은 우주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 궤도에는 지름 십 센티미터 이상의 우주 쓰레기만 해도 삼만 개가 넘고 더 작은 조각들까지 합치면 수억 개에 달하죠. 이것들이 초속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총알보다 몇 배나 빠른 속도로 날아다니면서 언젠가는 건물에 충돌하게 됩니다. 일 센티미터짜리 쇠구슬이 초속 십 킬로미터로 날아오면 수류탄이 터지는 것과 비슷한 위력이 나온다고 하죠. 초초대형 빌딩은 이런 위험에 이십사 시간 노출되어 있는 셈입니다. 근데 백만 층도 십억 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겨우 천분의 일 수준이니까요. 이번에는 초초대형 빌딩 백 개를 쌓아서 초초대형 빌딩을 만들어 봅시다. 일억 층짜리 건물인데 이 건물의 꼭대기는 달에 거의 닿을 정도로 높습니다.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가 약 삼십팔만 킬로미터인데 초초초대형 빌딩은 이 거리에 육박하는 높이까지 뻗어 있죠. 건물 꼭대기에서 손을 뻗으면 달을 만질 수 있을 것 같은 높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문제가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걱정했던 건 건물이 자기 무게에 짓눌려 무너지는 문제였는데 이 높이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벌어지죠. 놀이공원에서 회전 그네를 타본 적 있습니까? 그네가 빙글빙글 돌면 몸이 바깥쪽으로 쭉 밀려나가지 않습니까? 빨리 돌수록 더 세게 밀려나가죠. 지구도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하고 있고 지구 위에 있는 모든 물체는 이 회전 때문에 바깥쪽으로 밀려나려는 힘을 받습니다. 지표면에서는 이 힘이 아주 미미해서 일상생활에서 느끼지 못하죠. 근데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실제로 적도 지방에서는 극지방보다 몸무게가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덜 나갑니다. 체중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적도에서 재면 구십구 점 오 킬로그램, 북극에서 재면 백 킬로그램이 나온다는 뜻이죠. 체중계 위에 올라서면 적도에서 재는 게 살짝 살짝 유리하다는 건데 이게 바로 지구 자전에 의한 힘 때문입니다. 적도는 지구 자전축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을 가장 강하게 받거든요. 지구에서 멀어질수록 상황이 달라집니다. 중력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해서 약해지는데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은 거리에 비례해서 강해지죠. 지구에서 두 배 멀어지면 중력은 사분의 일로 줄어들지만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은 두 배가 됩니다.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의 약 십분의 일 지점, 그러니까 약 딱 삼만 육 킬로미터 높이에 도달하면 중력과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이 딱 같아지는 지점이 나옵니다. 이 높이를 정지궤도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물건을 창문 밖으로 던지면 떨어지지도 않고 날아가지도 않고 그 자리에 그냥 떠 있게 됩니다. 지구가 당기는 힘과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이 정확히 균형을 이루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쓰는 지피에스 위성이나 통신 위성들이 바로 이 높이에서 지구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위성이 지구와 같은 속도로 돌기 때문에 지상에서 보면 하늘의 한 점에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초초초대형 빌딩은 이 정지궤도 높이를 훨씬 넘어서 달 근처까지 뻗어 있습니다. 건물 대부분이 바깥으로 밀려나는 힘이 중력보다 훨씬 강한 구간에 있다는 뜻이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건물이 자기 무게에 짓눌려 붕괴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위로 뜯겨 나가려 한다는 겁니다. 아래층은 지구에 붙어 있으려 하는데 위층은 우주로 날아가려 하니까 건물 중간 어딘가에서 찢어지게 되죠. 젤리 문제의 정반대 버전인 셈입니다. 젤리는 위에서 아래로 눌려서 무너지는데 이 건물은 아래에서 위로 잡아당겨져서 뜯어지는 겁니다. 상상해보면 정말 기괴한 광경이죠. 건물 아래쪽은 지구 쪽으로 당겨지고 위쪽은 우주 쪽으로 당겨지면서 건물이 양쪽에서 잡아늘여지는 겁니다. 마치 양쪽에서 고무줄을 당기는 것처럼요. 어느 순간 한계를 넘으면 중간에서 뚝 끊어지겠죠. 그리고 끊어진 윗부분은 그대로 우주로 날아가 버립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인 십억 층에 도달하려면 이 초초초대형 빌딩을 열 개 더 쌓아야 합니다. 이걸 케이라 빌딩이라고 부르기로 했는데 처음에 십억 층 건물을 짓고 싶다고 말했던 그 네 살짜리 아이의 이름을 딴 거죠. 케이라 빌딩의 꼭대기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건물 꼭대기가 지구 자전과 함께 회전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지는데 이 속도가 얼마나 되냐면 우리 태양계 전체가 은하수 중심부를 도는 속도보다 빠릅니다. 태양계는 초속 약 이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은하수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시속으로 환산하면 약 팔십만 킬로미터인데 빛의 속도의 약 영 점 영칠 퍼센트에 해당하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입니다. 근데 케이라 빌딩 꼭대기의 회전 속도는 이보다 훨씬 빠릅니다. 타이밍만 잘 맞추면 창문 밖으로 물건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그 물건이 우리 은하를 탈출할 수 있는 속도에 거의 도달하죠. 로켓 엔진 없이도 은하 밖으로 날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현실적으로 케이라 빌딩을 짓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현존하는 어떤 재료로 만들어도 이 힘을 버텨낼 수가 없죠. 탄소 나노튜브라는 꿈의 소재가 있기는 합니다. 이론상 강철보다 백 배 이상 강하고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한 물질이죠. 우주 엘리베이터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소재로 꼽히는데 문제는 현재 기술로는 수 센티미터 길이밖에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수십만 킬로미터 길이의 탄소 나노튜브를 만들려면 아직 수백 년은 더 있어야 할지도 모르죠. 설령 그런 소재를 만들 수 있다 해도 케이라 빌딩의 힘을 버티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건물 곳곳에서 조각들이 떨어져 나가 우주 공간으로 흩어지게 될 겁니다. 그 조각들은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면서 태양계 전역, 어쩌면 은하계 전체에 뿌려지겠죠. 십억 층 건물의 잔해가 수천 년, 수만 년에 걸쳐 우주 곳곳을 떠돌아다니는 겁니다. 먼 미래에 어떤 외계 문명이 우주를 탐사하다가 이상한 금속 조각을 발견하면 그게 어쩌면 케이라 빌딩의 잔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게 뭔지 한참 고민하겠죠.
결국 네 살짜리 아이의 순수한 질문이 우리에게 알려준 건 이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기술을 발전시켜도 자연의 법칙을 이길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충분히 높이 올라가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뜯겨나간다는 것. 건물을 낮게 지으면 자기 무게에 짓눌리는 게 문제고, 너무 높이 지으면 우주로 날아가는 게 문제죠. 어느 쪽이든 한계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지구가 우리에게 정해준 한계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케이라 빌딩의 옥상에서 보는 풍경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아름다울 겁니다. 발 아래로 작은 구슬처럼 보이는 지구가 있고 옆으로 달이 보이고 머리 위로는 끝없는 우주가 펼쳐져 있겠죠. 은하수가 선명하게 보이고 수십억 개의 별들이 반짝이고 있을 겁니다. 태양은 그냥 밝은 별 중 하나처럼 보일 테고요. 인류가 꿈꿔온 우주의 풍경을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거기 서 있는 순간 여러분은 은하수 밖으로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창문을 열면 그대로 우주로 빨려 나가게 될 테니까요.